동물의 위장술의 비밀, counter shading. Counter shading이 키워드야. Counter shading은 과정이다. 시각적인 평평하게 하는 것의 과정이다. 주격관계 대명사 동물에게 위장을 제공을 하는 시각적인 평평하게 하는 것의 과정이다. Counter shading, 동물의 위장 과정이다. 라는 내용이고 <clears throat> 태양이 비출 때 사물을 위에서 비출 때 그 사물은 가장 밝게 될 거다. 위에가. 그치? 당연하지. 위에서 비추니까 위에가 가장 밝겠지. 색깔, 그 물체의 색깔은 점점 그늘지게 될 거다. 여기서 구조가 잘 봐봐. <clears throat> 여기서 문장이 끝났어. 얘 일형식 동사야. 그럼 이건 뭐야? 접속사 있고 지우고 주어 지우고 이거 being이 되니까 어, 날라가고 분사구문이라는 거지. 그 색깔 있잖아. 물체의 색깔은 점점 그늘지게 된다. 어두워지면서 어, 아래쪽으로 어두워지면서. 그치? 그 물체의 아래쪽 점점 색깔을 어두 위에서 비치니까 위에 밝고 밑에 그늘지게 되겠지, 그지? 그래서 이 음영은, 이 앞문장 음영, 밑으로 갈수록 어두워지는 이 음영은 준다. 물체 농도 물, <clears throat> 물체 농도를 준다. 농도가 뭐야? 어, 짙은 거 이런 거잖아. 그리고 허락한다. 그 보는 사람이 구별할 수 있게 허락한다. 그것의 모양을. 위에는 밝고 밑에는 어두워지니까 쉽게 구별을 할 수가 있겠지, 그지? 농도를 주고 보는 이가 모양을 식별할 수 있게 함. 따라서 비록 동물이 동물이 어, 정확하게 하지만 균일하게, 정확하지만 균일하게 똑같은 색일지라도, 밑바탕이랑 똑같은 색알, 색일지라도 어, 위아래가 똑같아. 색이 똑같아. 빛, 어, 그것은 쉽게 볼 수 있다. 구분할 수 있다. 빛이 비춰지면. 그치? 위아래가 만약에 어, 위아래가 둘, 둘 다 노란색이야. 그럼 위에 비- 햇빛 비치면은 위에가 더 진할, 진할 거 아니야. 그치? 아, 위, 아니, 밑에가 더 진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구별이 쉽다. 근데 하지만 그러면은 시- 저게 뭐야? 쉽게 발견될 수 있겠지. 그치? 그래서 하지만 대부분의 동물들은 더 어둡다. <clears throat> 이거 시험이야. 어디가 어두워야 되겠어? 어디가 어두워야지 <clears throat> 구분을 못 하겠어. 위에가 더 어두워야 되겠지? 하지만 대부분의 동물들은 더 어둡다. 위쪽이 뭐보다? 그들이 아래쪽 <clears throat> 그들의 아래쪽에 있는 것보다. 그래서 그들의 아래쪽이 더 <coughs> 쌤이 목이 아파서 미안.
그들, 그들이 아래쪽보다 그들이 아래쪽보다 더 어둡다. 위쪽이. 대부분의 동물 위가 더 어두워요. 그래서 그것들이 수동태 비춰질 때, 위에서 비춰질 때 어두운 색깔은, 위쪽 어두운 등 부분은, 그 어두운 등 부분은 어 비춰진다. 밝게 된다는 거지. 밝게 된다. 그리고 더 밝은 대부분은 그늘이 진다. 자, 위가 더 어두워요. 빛이 지면 어떻게 돼? 등이 밝아지겠지. 배는 또 어두워지지. 위에가 어두운 색, 밑에가 밝은 색. 근데 빛이 비쳐. 어두운 게 밝게 되고 밑에 아래 게 밝은 게 어두워지니까 결국 똑같이 되겠지. 그럼 구분하기가 어렵겠지. 자, 그 동물들은 따라서 뭐뭐처럼 보인다? 되는 것처럼, 하나의 색깔처럼. 이거 시험. 그리고 쉽게 어, 섞인다. 밑바탕과 배 쪽 밑바탕과 섞인다. 그래서 위아래 색이 똑같아 보인다라는 거겠지. 자, 이 패턴 색깔과 <clears throat> 색깔과 counter shading의 이 패턴은 파괴한다. 이거 시험이었어. 그리고 시각적인 인상을 파괴한다. 요게 시험이 나올 수도 있겠지. 시각적인 인상. 뭐에? 모양에. 생명체의 모양의 시각적인 인상을 파괴한다. 그래서 이것은 시각적인 인상을 파괴한다. 위, 그 빛이 비치는 것 때문에. 그것은 허락한다. 동물들이 섞이는 것을. 그것의 배경과, 동물들의 배경과. 그래서 동물의 위장술, 비밀, counter shading이다..